여러분 안녕하세요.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하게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보쌤입니다. 한자와 나오키 시즌2 일본어 32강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드라마 내용이 되겠는데요. 전뇌 잡기 집단이 기자회견을 열어서 시간 외의 거래로 스파이럴 주식을 취득했음을 보고합니다. 이것을 지켜보면서 아연실색하고 있는 센트럴 증권의 분위기입니다. 그리고 시간 외 거래란 무엇인지 시청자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친절한 해설 순서로 진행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드라마 내용 들어보시죠.
ただいまより電脳雑技集団株式会社による記者会見を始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平山和正代表取締役社長、お願いいたします。
我々電脳雑技集団はスパイラル社の株式30%を取得しましたことを報告させていただきます。
예, 다마키가 사회를 보고 있죠. ただいまより 지금부터. より라고 하는 거는 비교를 나타내서 뭐뭐 보다라는 뜻도 있지만은 문장투의 예스러운 말로 뭐뭐로부터 이런 뜻도 있어요. 문장투의 말이에요. 電脳雑技集団株式会社による 전뇌 잡기 집단 주식회사에 의한, 회사 이름을 이렇게 길게 지었어요. 전뇌 잡기 집단 주식회사가 회사 이름이 되겠어요. 記者会見を始めさせていただきます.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말 같으면 始めます 이와 같이 할 텐데 시작시켜 받겠습니다. 하나의 경어 말투예요. 멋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허용을 받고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앞에서 させていただきます 여러 번 다루었죠. 히라야마 가즈마사 代表取締役社長 길기도 하죠. 저도 일본에 가서 처음에 사장님들 명함을 받았는데 이 취채역 사장이니 이런 말이 나오니까 머리가 띵 하더라고요. 히라야마 가즈마사 대표 임원 사장, 이런 일본의 직함 타이틀이니까 익숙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代表取締役社長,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 선임한 사장이란 뜻입니다. お願いいたします 부탁드리겠습니다. 히라야마 사장이 我々電脳雑技集団は 저희들 전뇌 잡기 집단은 スパイラル社の株式30% 스파이럴사의 주식 30%를 取得しましたこと 취득한 사실을 報告させていただきます 보고 드리겠습니다. 이 させていただきます의 말을 허문 것이 さしていただきます. 그러니까 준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고 드리겠습니다. 報告いたします 이런 뜻인데 일본적인 그런 표현 방식이에요. 여기서 체크해야 할 것은요. 우리가 보통 말할 때는 취득한 것을 할 때는 取得したこと 이렇게 말을 하는데 공적인 발언 등에서 정중하게 말할 때는 이 取得しました는 취득했습니다지만 뒤에 오는 명사를 수식할 때는 취득한 것을 하고 정중하게 수식하는 그런 용도임을 아셔야 돼요. 취득했음을 보고 드립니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내용 들어보시죠.
はあ？ 30% もいつの間に。時間外取引か。
時間外取引とは、株式市場が開いていない時間に大量の株式を一定の価格幅で売買を行うことである。
기자회견 내용을 듣고서 센트럴 증권에서는 놀래 자빠지는 거죠. 하? 앞에서 한번 다루었듯이 하 하는 거는 놀람을 나타내지만 동시에 불만스러운 항의하는 뉘앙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라고? 뭐? 이런 뉘앙스예요. 모리야마가 30%뭐 いつの間に 30%나 어느 틈에 어느 새에, 이 뭐라고 하는 거는 뭐뭐도 이런 뜻도 있지만은 의외의 사실을 강조할 때도 써요. 앞에 수량이나 숫자와 결합하는 경우가 많은데 뭐뭐나 하고 의외의 사실에 지금 놀래고 있는 거죠. 어느새 그렇게 30%는 확보했단 말인가. 時間外取引か, 시간 외 거래인가 하고 지금 사원들이 깜짝 놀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時間外取引가 무언지 시청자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여기에서 해설을 해주고 있습니다. 時間外取引とは 시간 외 거래라고 하는 것은, 이 とは라고 하는 거는 뭔가 정의를 내리거나 할 때 쓰는 표현이죠. 뭐뭐시란 또는 어떤 때는 뭐뭐라니 하는 놀람의 표현도 있어요. 그래서 뭐뭐라고 하는 것은 というの와의 준말이에요. 株式市場が開いていない時間に 주식시장이 開く 열리다죠. 열려있지 않은 시간에. 이 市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물건을 사는 시장은 市場라고 그래요. 그러나 주식시장 같은 경제 용어에서는 市場하고 음독을 합니다. 이 점을 챙겨서 알아두시면 좋겠어요. 大量の株式を一定の価格幅で 대량의 주식을 일정한 가격 폭으로, 幅 폭이죠. 폭으로 売買を行うことである 매매를 행하는 것이다. 이것이 시간외 거래다. 자, 계속 이어집니다.
今回電脳は法的規制数のギリギリまでのスパイラル株を時間外に一気に買い占めた。まさに奇襲攻撃といえるものであった。
예, 今回電脳は 이번에 전뇌는 法的規制数の 법적 규제수의 ギリギリまでのスパイラル株をギリギリ라는 건 빠듯한 허용 한도예요. 그러니까 최대치가 될 수도 있고 최소치가 될 수도 있고 어쨌든 빠듯한 허용 한도를 나타낼 때 ギリギリ란 말을 씁니다. ギリギリまでの 아주 빠듯한 최대치 spiral 주식을 時間外に一気に買い占めた 정식 거래 시간이 아닌 거래 시간 외에 一気に 단숨에 買い占める 하는 건 몽땅 사들이는 거예요. 買い占めた 몽땅 사들였다. 여기서 법적 규제수가 33.3%인데 30%까지 spiral 주식을 사들였다는 거예요. まさに奇襲攻撃と言えるものであった. 정말로 틀림없이 기습 공격이라고 말할 수 있는 ものであった 것이었다. 우리가 지금 まさに라고 하는 건 정말로 틀림없이 이렇게 옮기는데요. 정말로라고 할 때는 우리가 本当に란 말이 있죠. 또 誠に란 말도 자주 나옵니다. 근데 まさに는 이것들과 뉘앙스가 좀 달라요. 어떻게 다른가?
혼돈이라는 건 일상적인 용어입니다. 즉 가볍게 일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말이고, 마코토니라고 하는 거는 문장투의 말입니다. 즉 어떤 공적인 발언을 할 경우 마코토니를 쓰고요. 이 마사니라는 말은 사실로서 확인한 경우에 사용합니다. 좋은 예로서 우리가 돈을 받고 영수증을 써줄 때 그때 마사니 영수했습니다. 마사니 료슈 이타시마시다 이런 뜻으로 사용합니다. 또 하나 일본 문화로서의 기습 공격을 우리가 주목하셔야 됩니다. 일본은 펄펄 끓는 마그마 위에서 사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그 안에서 치열하게 땅 뺏기 전쟁을 한 역사로 점철되어 있습니다. 한국과는 전혀 다른 손자병법에 아주 익숙한 나라입니다. 그래서 기습 공격을 합니다. 절대 선전포고하거나 미리 암시를 주지 않고 기습 공격하는 것이 일본의 특징입니다. 1941년 무슨 일이 있었죠? 진주만 공격 기습이었죠. 미국 날짜는 12월 7일입니다만 일본 날짜는 12월 8일입니다. 12월 8일 공격하는 것도 일본의 그 역사적인 어떤 의식이 있기 때문에, 이유가 있기 때문에 12월 8일 공격을 감행한 겁니다. 지난번 무역 보복을 할 때도 기습이었죠. 우리가 일본 사람들의 습관적인 기습 공격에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본인들은 평상시에는 조용하고 얌전하게 살아가죠. 그러나 어떤 비일상적인 그런 날이 되면 상당히 흥분하고 들뜹니다. 이때가 좀 위험해요. 대표적으로 마츠리를 하는 때죠. 축제할 때, 그리고 전쟁한다든지 타국으로부터 공격을 받았다든지 이때는 굉장히 예민해집니다. 우리가 개인적으로는 일본과 어떻게 관계를 맺을 것인가, 또 국가적으로는 일본을 어떻게 다루어 갈 건지 우리가 전략을 짜는데 크게 참고해야 할 일본 문화의 특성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일본어를 능숙하게 익히고 일본 문화를 잘 파악해야 되는 이유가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자와 나오키 시즌2 일본어 32강을 마쳤습니다. 질문이나 궁금사항이 있으신 분은 댓글란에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 강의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일본의 본질을 속 시원하게 뽀개드리는 일뽀TV 일뽀쌤이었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